작업도 하고 별표 치고, 자, 했다 치고 13일 들어갈게. 실력편. 자, context, context. 자, 이 단어 잘 나옵니다. 고등학교에도 잘 나오는 단어. 일단 1번 문맥. 자, 그 다음에 뭐 상황. 자, 두 가지로 외워놓으세요. 1번, 2번. 자, beginning은 뭐 begin에서 나왔지? 그래서 명사로 바뀐 거야. 처음 시작. 반대말은 end. 자, growth. 자, 이건 grow에서 나온 거야. Th를 붙여주면 명사형 접미사, 명사를 만들어줘. 자, 그래서 성장하다, 자라다, 뭐 이러면서 1번 성장 발육. 그것도 크는 거죠. 증가하는 거지. 그래서 2번 증가. Per은 마다, 각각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Per head, per person, 사람당, 사람마다, 사람당. 자, recover, re, 다시 덮는 거죠. 그지? 찢어졌어. 상처 났어. 그러면 거기에 피가 나겠지. 거기에 이제 딱지가 져서 이렇게 다시 덮는 다는 뜻이야. 그래서 회복하다. 자, 그러면 discover는 dis는 멀리죠. away. cover는 덮개. 그 덮개를 멀리 치우는 거야. 그러면 그 속 안에 있는 어떤 것이 발견되겠죠. 그래서 발견하다. 자, 이렇게 항아리에 뚜껑이 있어요. 이렇게 항아리에 뚜껑이 있는데 이 뚜껑을 딱 그 멀리 치우면은 이 속에 있는 게 뭐가 있는지 발견하는 거예요. 그래서 발견하다. recovery 하면은 회복, y 붙이면 명사. 그래서 discovery 하면은 명사가 됩니다. 발견. 옷도 있지, discovery. 자, 그 다음 economy, economy. 자, 경제의. overcome. 자, overcome은 넘어, 이게 넘어라는 뜻이야. 그리고 여기가 어떤 대상이 있어요. 이 대상을 넘어가는 거야. 넘어가다. 이런 뜻이지. 넘어가다. come은 가다도 있고 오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넘어가다. 그러면은 뭐야? 이 대상이 어떤 장애, 난관이라고 생각해봐. 이 난관을 넘어가는 거야. 그러면 극복하다죠. 극복하다, 이겨내다. 자, 그 다음 manage. manage는 manage 다음에 바로 명사가 오면 자, 관리하다. 그 다음에 manage 다음에 거의 to가 붙습니다. to 동사 원형. 자, 그러면은 간신히 뭐뭐하다. 이게 간신히.
그래서 여기 to가 나왔지? 자, 여기 명사가 나왔지? 이렇게 관리하다, 경영하다. 이렇게 하면 돼. 자, 그 다음에 graduate는 명사로 졸업생이라는 뜻도 있고 동사로 졸업하다도 있어. Charm, charming school 하면은 이런 거 들어봤을 거야. Charming school, charming school. 이거는 모델을 육성하는 곳이에요. 모델을 육성하는 거. 그래서 그 charm이 뭐냐면 매력, 매력, 매혹하다. 그래서 같은 말 attract, 매혹하다, 끌어들이다. 자, truly는 true에서 나온 ly 붙어서 부사가 된 거죠. True, 사실. 그래서 truly는 정말로, 참으로. 같은 말 sincerely, 전심으로. Sincerely는 진심으로야. 자, 뭐 굳이 뭐 두 개까지는 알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로 요 정도만 외워도 그렇게 되니까 그건 참조. 그 다음 avoid, 피하다. 요 정도 외우면 됩니다. 피하다. 그 다음에 avoidance, 피하는 거니까 회피. 자, admit 1번 인정하다, 2번 허가하다. Admission sion 붙으면 인정, 허가. 자, 그 다음 smooth, smooth. 자, smooth. 자, 여기는 표면이 매끈한, 부드러운, 뭐 순조로운, 일이 순조로운 이런 뜻이 있고 반대말은 rough, 거친. 자, 그 다음 surface, 표면이라는 뜻입니다. 표면. Sur이 위에, 위라는 뜻이 있어요. 그 face는 면이라는 뜻이니까 위쪽 면이니까 표면이 됩니다. 그 다음에 negative, 중요한 단어입니다. Negative, 부정적인. 자, 반대말은 positive, 긍정적인. 꼭 외워라. 자, 그 다음에 stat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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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위. 자, 지위, 신분. 2번 상태, 상황. 1번, 2번. 그 다음 시스템, 체계, 제도 뭐 아무거나 외우세요. 그 다음에 sign up for, 신청하다. Along with, 뭐뭐 함께, 뭐뭐 함께. 자, 여기까지 수고했다.